안녕하세요. 사서 고생하는 남자 김성우입니다. 8월 11일 금요일 캐나다 횡단 시작하고 160일째가 됐습니다. 오늘도 12시쯤에 라이딩을 시작합니다. 물을 좀 먹고 싶은데 고속도로 위라서 아무것도 안 나오고 있습니다. 조그만 마을들 한두 개씩 나오기는 하는데 고속도로에서 벗어나서 들어가야 돼서 다 지나쳐서 그냥 자전거만 타고 있습니다. 3시쯤에 점심으로 이 식빵을 먹을까 합니다. 몽크톤까지 88km 남았습니다. 오늘 안에는 못 가고 내일쯤이면 도착할 것 같습니다. 자전거 벨트가 또 마탱이 가고 있습니다. 앞으로 얼마 남지 않았는데 참 난감한 것 같습니다. 벌써 뉴브런스윅 주에서 400km를 탔습니다. 오르막이 장난 아닌 게 또 나타났습니다. 8시 20분쯤에 여기 또 텐트 칠 장소에 도착했습니다. 어제와 똑같이 고속도로 옆에 공간에 텐트를 칠까 합니다. 오늘도 또 이렇게 텐트를 완성시켜 줬습니다.
오늘 저녁으로 이 Chinese fried rice를 끓여 먹을 생각입니다. 이렇게 통조림이랑 스프, 밥만 끓여 먹기에는 좀 물이 많은 것 같아서 라면도 이렇게 넣습니다. 이렇게 라면하고 밥을 또 섞어가지고 맛있는 한 끼를 완성시켰습니다. 물도 이제 완전 앵꼬 났습니다. 물을 엄청 많이 필요로 하는 저에게 물이 앵꼬가 나서 비상사태입니다. 물은 내일 어떻게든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. 오늘 8시간 8분 동안 약 101km 정도를 자전거 타고 이동했습니다. 오늘 하루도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